또 이렇게 생일 축하 기념 왕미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풀소 돼지에다가 보조입니다. 피격시 오 퍼센트 확률로 풀피가 되고요. 오늘 왼쪽 하단에 있는, 아 이거 뭐야? 왼쪽 하단에 있는 피격당 천 원입니다. 돌리고 돌리고 데미지 일단 먹고, 그리고 보조를 제외한 하트가 나오거나 회복이 되는 그런 유지력 아이템 안되고요. 피격시 오 퍼센트 쉽지 않구만. 제발 풀피 알약 하나만. 체력 증가. 돈이 좀 있으니까 상... 잠깐만. 아, 제가 그 폭탄이 어? 어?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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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아, 말도 안 된다 진짜로. 아니 폭탄으로 저거 하려 그랬는데, 아, 근데 천 원 벌었잖아. 아니 근데 벌써 미션금 칠천 원인데 이거 맞아요? 아 진짜 사장님께서 그냥, 우리 사장님께서 그냥 홀드를 그냥 사주시려고 하시는 건가? 나이스. 불꽃에서, 아 이거 뭐야? 어? 어? 살려서 내려가면 보상 주는 유령이고요. 폭탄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를 일 급 비밀방을 못 간다고? 나이스. 깝이다. 내년 생일엔 돈 더 벌어오겠다고요? 아 진짜? <laughs> 아이 또 뭐 그렇게까지야 그냥. 아이 괜찮은데 그래줄 수 있는 건가? 음. 아유 감사합니다. 십 분 뒤면은 이제 딱 생일인데 열두 시에 생일 축하 카톡 오나 보겠습니다. <laughs> 그 여러분 말고 제, 아 근데 나 요즘에 잠깐만 일단 연삼엑스 먹고 연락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안 올 것 같긴 해요. 돌리고 가방 굳이? 굳이긴 해. 여기서 먹을 게 뭐 있지 근데? 그냥 이런 거 아니면은 먹을 게 없기는 해요. 파리도 그냥 먹을까? 그냥 먹자 이거. 아니 아니 여러분 그거 말고 제 지인분들 말한 겁니다. 요즘 열두 시 되면은, 아니 그 카톡 보면 요즘, 오 나이스. 어 이거 유지력인가? 이건 아니죠? 어 막 누구의 생일입니다 이렇게 뜨잖아. 아 그러니까 친구가 없어가지고. 아 그래도 작년에는 제가 열두 시 돼가지고 열두 시가 아니고 그냥 그날 생일인, 생일인 날, 작년 생일에는 한 네 개 정도 받았거든요. 부모님 빼면은 세 개 받긴 했는데, 아 모르겠다. 어? 아 왜 죽어? 아 뭐하냐. 아 정말 눈치 없기는. 근데 생일 때 이렇게 고독하게 홀로 보내는 한이 있더라도 막 인간, 어? 잠깐만, 이거 그냥 체력을 회복시켜줄 뿐인 거니까? 어, 뭔 말하고 있었더라? 어, 이렇게 홀로 고독하게 보내는 한이 있더라도 너무 인간 관계에 매달리지 않았으면 합니다, 여러분. 음. 내 인생을 살아보니까 말이야, 떠나갈 사람들은 뭘 해도 떠나가고 아닌 사람들은 아니더라고. 희생각? 희생각? 칠소울이 나오면은 좋은데 저게 한 칸 피격이기 때문에 고민이 좀 되는구만. 일단 소울 사주고 돌리고 한 번 더 돌리고. 오 나이스! 뭐야? 어? 야, 내 똥 없어졌어. 아니 아니 똥이 없어졌어요. 아니 이런 억까를 태어나서 지금 처음 저거 한 건데. 사업 일단 들어봐. 아니 이렇게 억울할 수가. 이렇게 억울할 수가. 일단 올피맥으로 가긴 해야 돼. 풀피맥. 그래야 무지개똥의 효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악마 천사는 그냥 저기 실력으로 간다는 마인드로. 나이스 소울.
가장 낮은 스탯이 이속 사거리 버리고 이렇게 해주고 연사 그냥 먹고 체력 먹어주고 돈으로 돌리기가 안 되니까 한 번만 더. 오케이. 어, 뭐야, 시너지가 있네. 황금방에서 사업 사용 가격 절반이요? 먹어주고 그러면은 오 원밖에 안 한다고? 오, 쩌네. 탑 먹고. 아, 또 미션 감사합니다. 옆까지 일 급 비밀방만 갔다 가자. 일 급 비밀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무지개똥 왜 이렇게 안 터지냐? 평소에는 막 유지력으로 버티면서 써서 잘 터지는 것처럼 보였던 것 같고 원래 이렇게 안 나오나요? 어우, 힘든 거. 한 번 더 하고 폭탄이 있어야 되는데 돌리고 한 번만 더. 폭으로 일 급 비밀방아. 아, 오케이. 일단 먹고 돌리고 돌리고 여기까지. 까비. 쉽지 않네. 와, 근데 벌써 오십 대인데요? 아유, 아유, 이거, 이거, 이거 뭔가 미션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좀. 벌써 오십 대인데 이거 맞나? 어? 아, 야, 너 죽으면 어떡하냐. 아, 쟤는 살려는 노력조차 안 해. 어, 잠깐만. 어? 아, 나 모르고 눈물 그냥 눌러가지고 이거 터트려버렸는데 어떡하지? 와, 나를 그냥 바보 같은 놈이라고 불러라. 해주면? 그치. 세 개씩 돌린다. 돌리고 렌즈 한 턴 그냥 렌즈 버려 그냥. 돌리고. 와, 무지개똥 안 뜨네. 한 번만 더 하자. 파리거미 소환 나이스. 럭 오일 때 무려 오십 퍼센트고요. 럭 오일 때 오십 퍼센트고 잠깐만. 지금 하이, 어, 이거 먹자. 순수. 아, 근데 이거, 아, 맞다. 플러그 쓰면 오라 바뀌는데 그냥, 아, 왜 먹었지? 아, 나이스 하이브. 지금 거의 뭐 구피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구피도 오십 퍼센트고 luck은 없지만 luck 이제 천천히 올릴 거기 때문에 딱 오까지만 찍으면 오십 퍼센트. 나이스 소울. 죽어. 그렇지. 아, 나 폭탄이 없다. <laughs> 잠깐만. 아, 무지개똥아 돌리고 홀리똥이 나왔네. 돌리고. 어? 요것도 약간 유지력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피맥 일단 먹고. 폭탄. 폭탄. 오, 삼 원에다가. 야, 황금방 효율이 너무 좋은데? 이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일단 피맥 먹어주고 한 번 써서 돈으로. 아, 이렇게 많이 가져가. 나이스. 데미지 나왔고요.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이거 맞아? 어, 뭔가 이상한데? 와, 근데 벌써 칠십사입니다. 미쳤어요. 그지 죽여야 되는데 폭탄이 없다. 이번에 조금 로스트를 살려보는 걸로. <laughs> 너는 살겠다는 그냥 의지가 없어. 얘가 죽는 게 맞아. 홀리 라이트 luck 구일 때 내 데미지 세 배 오십 퍼센트 먹어주고.
어, 아, 이게 왜 맞아요? 아, 오케이, 천 원. 나이스. 아이고, 유료 생일 축하 유알티 사장님. 아, 고맙습니다. 하하하하. 허허 허허. 어, 뭐야? 생일 이십 초 남았다. 이럴 수가. 알약 보긴 해야 돼. 풀피 알약이 있을지도? 나이스 행운. 오케이. 십 초 남았다, 생일. 오, 사, 삼, 이, 일. 야! 아, 오늘 또 제 생일입니다, 여러분. 다들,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예, 제 생일이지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렇게 축하해 주신 분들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일단 열두 시가 됐는데요. 따로 올, 온 연락은 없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핸드폰 잠잠. 자, 이렇게 망해버렸지만 상점을 다시 열 수가 있고, 근데 여기서 이십 원 쓰고 여는 것보다, 와, 여기서 오 원에 상점을 열, 헉! 유도다. 나이스. 요렇게 가능하고, 폭탄이 없네. 아이고, 눈노 사장님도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아이, 다들 고맙습니다. 어, 근데 왜 톡이 안 오지? 다들 내 생일인 줄 모르는 거 아니야? 돌리고 데미지 먹고. 잠깐만, 왜 악마가 나왔지? 아, 나 열쇠가 폭탄 없어가지고 못 먹었구나. 아, 왜 그랬대? 이거 희생방을 가는 거는 너무 손해고요. 폭탄 좀. 폭탄. 아, 이게 맞아? 유도 굳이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 한 번만 다시 피고 폭탄 먹고 카드 이걸로 이렇게 놔주고. 오늘 왜 이렇게 픽업이 없냐? 아, 잠만.
비상. 아, 달방은 피격은 되지만 왼쪽 하단에 피격 카운트가 안 되기 때문에 엄청난 손해라고 볼 수가 있어. 배열만 돌려놓자. 오케이, 무난해, 무난해. 칠십팔? 피맥 잘 쌓고 있고. 오, 황금이다. 어, 황금. 오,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아래에서 하면은 똥이 안 나오네. 아니 또 아래서 해가지고. 아니 이걸 두 번을 날린다고? 어? 스탯 증가 동전 이십오 퍼센트. 저거는 해야 돼요. 지금 약해 빠져가지고. 아니 둘 다 날려버렸네. 똥 두 번 나왔는데 지금까지. 저 토열은 유지력인가요? 근데 일회용이니까 이건 써도 되는 거겠지? 오케이, 이거 해고 황금 돌려서 하트 먹고. 아! 럭업이 지금 필요하긴 한데 눈물의 정확도가 감소되기는 해. 행운 비례. 나이스, 십 원. 아, 근데 굳이 이걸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근데 연사 max가 있어가지고. 아, 뭘 또 무지개똥 비용을 주셨어. 아이, 감사합니다. 드디어 나왔다. 키퍼 주머니. 상점 아이템 구매 삼 원당 데미지랑 사거리랑 이속이 순차적으로 올라가고, 폭발 면역 먹어주고, 사업 펴주고, 돌리고, 한번 갈고, 간 걸로 소울하트 구매해주고. 이게 돈이 안 나오지? 이 알량 뭐야? 행운 증가였고요. 미션비 차감이요? 아이, 그건 아니고, 그거는 아니고요. 아, 아. 연사가 지금 없기는 해. 먹어주고, 여기보다 여길로 가야 돼. 돌리고 돌리고. 나이스. 와, 드디어 시즌 세 번째 무지개똥. 돌리고 돌리고 터트려주고. 야, 달달하이. 아래서 쓰면 안 돼. 피맥이긴 해요. 피맥에다가 몬스터 피격을 오십 퍼센트 확률로 막아주는 거. 연사 지금 max 아닌가? 모르니까 먹지 말고. 이거는 유지력이라기보다는 그냥 하트 먹으면은 체력 그 스탯을 주는 거기는 해. 그지?
폭 쓰지 말 걸 그랬나? 일단 써주고 하트로 음... 한 번만 더 열고 돌리고 한 번만 더 눌러주고 나이스! 오, 테크제로다. 테크제로 먹어주고 열어주고. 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어? 한 번 하고 깨고. 이렇게 딱 열 번만 더 대주면, 어? 잠깐만, 죽으면 안 되니까 캐릭터 작아지고 이속 사거리? 죽으면 안 되니까 그렇지. 어, 잠깐만, 피격이 백 번인데? 이번 층에서? 아, 이거 이거 맞나 이거? 나이스, 피맥이다. 고맙고. 아, 연사 너무 마음에 들고. 돈 좀 일단 챙겨주시고. 책방, 아, 두 개. 그냥 대충 확률 더블만 해주시고. 여기다 사업 열면 어떻게 되지? 아, 예. 엄마발이니까 이거 이비라트 써주고. 오케이. 괜히 또 막 피격하려고 너무 아득바득 하진 않겠습니다. 그냥 이제 적당히 파밍할 거 하는데 피격이 쌓이는 그런 느낌으로 또 가야지. 너무 인위적으로 피격 카운팅 해버리고. 아이, 뭐 이미 어마어마하지만 <laughs> 이미 <laughs> 아니, 그렇게 아득바득은 안 했습니다. 살기 위해서 살고 싶어가지고 그랬던 거지. 음. 아, 뭘 이번 미션 한 번으로 폴드 칠을 사요. 그 정도로 안 할 겁니다. 한동안 라면만 먹어야겠네. 에이, 또 왜 그러세요? 그냥 해본 말이지? 슬리피펫? 굳이? 근접 전기? 아, 이렇게 무지개통이 안 뜨지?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냥 파밍만 하는 거고. 룬 가방? 아, 룬 가방. 배터리에 먹을까 그냥? 이게 다 스탯이긴 해.
어? 테크 파이브랑 왼쪽 눈 데미지 대충 먹어주고 비에프에프 먹으면은 뒤에 있는 친구한테 쉴드 생기고요. Holy Mantle 요까지? 아, 네, 잠깐만. 먹티카드 십구 분. 아니다, 먹티가 그래도 해볼까? 알겠다. 일단은 삼십 초 데미지 먹어주고. 아, 왜 악마가 뜨고 그러냐. 악마거래 공짜는 아니긴 해요. 여기로 가자 그냥. 어? <laughs> 한번 하고. 이렇게 되면 좀 위험한 상태긴 한데 풀피해주고. 행운 두 배. 행운 두 배 해서 뭐해? 럭템 쓰는 거 정도? 근데 굳이라서. 나이스. 아이소 좋긴 해요. 랜덤 방향으로 추가 눈물. 이거 좀 털고 가자. 죽지 않을 만큼만. 오! 또 나왔다. 어? 아, 왜 계속 나오지 이거? 어? 잠깐만. 어? 어? 또 나왔다. 어? 또 나왔다. 아. 어? 아, 저 그만하겠습니다. 아, 양심에 찔려가지고 못하겠네. <laughs> 아니, 아니 한번 테스트 해본 건데 계속 뭐가 나오네. 자꾸 오 퍼센트가. 아, 이거 참. 거참. 어? 아유, 또 나오고 그러냐. 우리 사장님 부담되시게. 슬립 해주고, 파란 버섯 그냥 해주고, 오른쪽 눈 일 점 이팔 해주고, 데미지 먹어주고. <laughs> 음, 아, 피격 이거 맞아. 아, 배리어 먹어주고. 피격은 딱 여기까지만 하는 게, 에, 너무 많이 해도 좀 그래. 적당히 해야지 또. 음, 아, 근데 이제 천사 파밍은 좀 해야 되니까 아시죠? 지금 유도도 없는 거? 홀맨 굳이 필요한가? 근데 홀맨 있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플러그를 쓸 수가 있기는 해. 리넨 가리개 정도면은 대만족이고요. 상점 펴주고 주사기 세트인가? 이속 사거리 필요 없고 데미지 먹고, 아유 안 뜨네. 그냥 피맥 먹고 데미지 주사기 먹고. 에이, 이 미션 주신 사장님은 신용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갑자기 없어진다고 해도 저는 믿어요. 어, 그 정도로 믿음이 있다 이거지. 아씨, 아까운데 뭔가. 어, 데드아이다. 아, 신용 쌓아뒀으니 튈 차례인가. 에이, 왜 그러세요? 어? 카오스 날렸다. 설마 내가 죽겠어 여기서? 여기서 죽으면 레전드. 죽으면 레전드. 나이스. 야, 아유 깜짝 놀랬네. 아, 뼈트를 못 먹는다. 그러면은, 아, 야, 왜 아래로 썼냐 이거? 바보 아니야? 잠깐만요. 열쇠를 사서, 어? 아니 나 공중인 줄 알고 돌 밑으로 가려다가 폭탄을 사버렸네? 어? 어? 잠깐만. 아, 나 공중인 줄 알고. 어, 이 뭐지? 관통 일단 나이스. 위쪽이네요. 아, 나 진짜 바본가봐. 진짜 멍청인가봐.
알약 괜히 먹지 말고 위쪽 이게 그냥 파밍 한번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냥 가기 슴슴하니까. 나이스. 슬립 해주고 랜덤 하트 세 개인데 소울이 두 개 나와서 하나밖에 못 먹었고, 여기도 이제 가는 길에 있는 거니까 설마 내가 뭐, 어? 템 하나라도 더 먹으려 그러겠어? <laughs> 어, 토열인데 이거 쓰기가 좀 양심이 찔리네요. 안 쓰겠습니다. 아, 좀 불안한데 풀피 한번 하고 가고 싶은데. 돌리고 돌리고 한번 딱. 아, 안 위험하겠지 이거? 이 스펙으로 죽으면은 그것도 웃기긴 해. 나이스. 어? 아, 그치. 무지개똥. 이걸로 뭐 파밍을 하겠다 이게 아니고 그냥 이제 풀피하고 가자 이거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의외로 피가 잘 안 달아요. 위험할 수 있었다 이거야. 아, 왜 나쁜 사람이라 그러세요? 그게 아니고. 아, 근데 저도 피격당 미션은 처음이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저도 한 진짜 많이 하면 백오십 될 줄 알았는데, 아, 너무 많이 나왔다. 삼백칠십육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한번 재미로 한번 써보는 거고. 아, 별로 안 나오네. 여기까지. <laughs> 아, 또 이렇게 생일 축하 왕미션 너무 감사합니다.